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어제죠, 어제. 어, 화요일자, 아, 동아일보, 화요일자 동, 화요일자 어제 동아일보, 어, 기사에 나온 것입니다. 화마에 돌덩이 붙잡는 나무가 모두 사라져. 이제 이런 타이틀입니다. 화마에 돌덩이 붙잡는 나무 모두 사라져. 이제 산불이 나서, 예, 이제 나무가, 아, 나무 뿌리, 근주 뭐 이런 것들이, 예, 이제 천근성, 심근성 그런 뿌리들이 어, 흙과, 아, 돌을 잡고 있죠. 땅, 땅 속의 흙을 또 돌을. 어, 그렇기 때문에 이런 것이 여름철에 집중, 집중호우가 와도 산사태를 예방한다 이거죠. 나무가 살아서, 살아서 그 뿌리가 흙과 돌을 잡고 있으면 비가 와도. 그런데 화마, 이제 불이 나서 이제 다 그런 수목이 타버렸기 때문에 뿌리가 토사를 갖다가 포집, 잡고 있는 능력이 없기 때문에, 에, 이제 산사태 위험이 커진다 그 뜻입니다. 어, 지금 보이는 통계는, 어, 동아일보에서, 어, 산림청의 산사태 정보 시스템, 어, 그것을 이천이십사 년 기준으로, 어, 가져다가, 어, 경상북도, 어, 요번에 불이 많이 난 지역에 대한, 어, 분석 면적 대비 일 등급지와 이 등급지를 갖다가, 어, 분류를 했는데요. 안동 같은 경우에는, 어, 일 등급지가 칠 점 칠삼 퍼센트이고요. 전체 예, 분석 면적에서. 그리고 이 등급지가 십구 점 사이 퍼센트입니다. 일, 이 등급이 안동에 많네요. 그러니까 여름철에 집중호우 시에 산불에 산림이 타버렸기 때문에 산사태 피해가 날 확률이 엄청 높다, 그 뜻이 되는 것입니다. 청송은, 어, 팔 점 오이 퍼센트가, 아, 일 등급이고요. 이십일 점 무려, 어우, 엄청 많네요. 이십일 점 일삼 퍼센트가, 아, 이 등급지고요. 영덕은 팔 점 오이 퍼센트가 일 등급지이고 이십 퍼센트가 이 등급지이고, 영양은 육 점 삼 퍼센트가 일 등급지이고 십칠 점 육 퍼센트가 이 등급지입니다. 상당히 많은, 많은 것입니다. 우리가 뭐 십 퍼센트 안에 든다고 해서 적은 것이 아니라 전, 전체적인 산림에 비해서 그 지자체에서 팔 등급, 칠 등급이라는 것은 엄청 많은 산림을 얘기하는 것입니다. 의성은 사 점 오이 퍼센트, 이 등급지가 십오 퍼센트입니다. 그러니까 이번 산불로 인해서, 어, 안동, 청송, 영덕, 영양, 의성 이런 지역이 산사태 피해 우려가, 아, 높다 이거죠. 원래 일 등급, 이 등급지가 높으니, 높으니까요.
자, 그래서 어, 이제 산사태 위험지가 산불이 화마가 산, 화마가 이제 할퀴고 간 그런 산림에 대해서는 평상시에 수목이 살아있을 때보다 어, 산불난 지역에는 산사태 위험도가 십 배에서 이백 배 높아진다 이겁니다. 열 배에서 이백 배. 나무가 있던 지역보다 산사태로, 어, 산불로 인해서 나무가 없어지게 되면 산사태 위험도가 열 배 돼서 그 임향이나 임황이라든가 임상, 그 임령 이런 거에 따라서 또 지형 이런 거에 따라서 어, 산사태 위험도가 열 배에서 이백, 크게는 이백 배까지 높아진다 이겁니다. 화마가 겨우 지나갔는데 곧 수마, 아, 비로 인한 피해로 수마로 돌아올 것 같아서 벌써 겁납니다 하고, 음, 어, 일 일 오전 열한 시경 경북 청송군 파천면 신기리 한 과수원에서 만난 박목씨, 박모씨는 지난달 경북 의성에서 발생한 대형 산불로 숯덩이가 돼버린 사과나무를 만지며 말했다. 안타까운 현실입니다. 사과나무가 다 탔네요. 산중턱, 산중턱 비탈면을 따라 조성된 약 천 평 규모의 사과밭은 온통 시꺼멓게 변했다. 쓰러진 나무들 사이로 흙이 흘러내렸다. 지난달 역대 최악의 산불로 큰 피해를 입은 영남 지역에 산사태 우려가 커지고 있다. 이천이십삼 년 여름 두 차례 쏟아진 폭우로 청송 인접한, 청송과 인접한 영주, 문경, 예천, 봉화, 영양에서 대규모 산사태가 발생해 마을 주민 등 이십일 명이 사망하고 두 명이 실종됐다. 당시 산지 나무를 잘라 만든 논밭과 주택이 집중 피해를 입었다. 박 씨는 산불이 나 나무가 타버린 상황에서 장마 오면 대규모 산사태가 날 것이라며 빠른 시간 내 복구가 안 될 텐데 빨리 대책을 내야 한다고 했다. 산불 발생 후 산사태 위험 이백 배 이상 높아져. 지난달 산불이 발생한 영-, 경북 의성 등 영남 지역에서만 사만 헥타르에 넘는 사-, 산림이 잿더미가 됐다. 나무와 풀은 흙을 잡아주는 역할을 한다. 특히 소나무가 많은 경북 지역은 더욱 비상이다. 소나무는 바위나 돌덩이에 뿌리를 내리는 경우가 많-, 많아서 많은 돌을 붙잡고 있는데 이번 산불로 소나무 군락지 대부분이 불에 타버렸기 때문이다. 큰 비가 내리면 흙은 물론 돌더미가 굴러내려와 대형 산사태가 발생할 가능성이 큰 상황이다. 산림청 산사태 정보 시스템에, 시스템에 따르면 지난해 기준 이번에 산불이 발생한 경북 의성, 안동, 청송, 영양, 영덕에서 산사태 위험도가 일, 이 등급으로 높은 곳이 전체 분석 면적의 이십 퍼센트를 넘었다.
산림청은 나무 면적, 경사도 등을 따져 산사태 위험을 일에서 오 등급으로 나누는데 숫자가 작을수록 위험이 큰 곳이다. 이번 산불로 많은 나무가 불에 타면서 산사태 위험도는 한층 높아졌다. 서준표 국립산림과학원 산사태연구과 연구사는 산불 피해 지역의 지형과 강수량을 종합해서 분석해보면 산불이 난 산의 경우 평소에도 보통 산보다 산사태 위험이 최소 열 배에서 최대 이백 배 이상 높아진다며 기후변화 영향으로 극한 호우가 빈번해지고 있어 대책 마련이 시급해 보인다고 말했다. 이제 가운데 큰 글씨를 보겠습니다. 의성 등 사만 헥타 잿더미, 흙만 남아 소나무는 바위에도 뿌리 내려 지탱, 기후변화에 호우 잦아 대책 시급. 삼 년 전 대형 산불 울진 삼척 주민들 장마철 산사태 우려에 대피 일상화, 위험지역 긴급복구 서둘러야 지적. 어, 긴급복구할 지역부터 파악. 경북도는 신속피해, 경상북도는 신속피해 조사단을 구성해 팔 일까지 일 차적인 산림피해 현황을 조사할 계획이다. 산림 전문가 백구십일 명을 현장에 투입해 위성 영상과 드론 등을 활용하고 정확한 피해 면적을 조사한다. 현재까지 조사한 결과 산불 폐기물 처리에만 이, 삼 개월이 걸리고 비용도 최소 천오백억 원이 들 전망이라 산사태 대비는 요원한 상태다. 이천이십이 년, 이천이십이 년 대형 산불 피해를 입은 경북 울진, 강원 삼척 지역도 아직 복구가 완전히 이루어지지 않아 주민들은 매년 산사태 위협을 받고 있다. 당시 산림 이만여 헥타가 훼손됐는데 벌채율 삼십사 퍼센트, 조림률 이십오 퍼센트에 그치고 있다. 지난해 칠월 집중호우가 내렸을 당시에는 군은 주민들에게 선제적 대피 명령을 내렸다. 전문가들은 산불 피해 전후 데이터를 종합, 통합 분석해 긴급 복구 지역을 추려 여름 장마철이 오기 전 작업을 마쳐야 한다고 제안한다. 이병두 산림과학원 산림재난환경연구부장은 산사태 위험지도와 산사, 산사태 시 붕괴된 흙과 모래, 바위 등이 흘러내리는 속도 등을 분석한 토석류 예측지도, 이번 산불 피해 구역지도, 어, 주민, 주변 민가 현황 등을 종합적으로 판단해 긴급 복구 지역부터 먼저 파악해야 한다며 해당 지역의 산불 피해목 등을 이용해 산사태 방어막과 사방댐 등을 긴급히 구축해야 한다고 말했다. 하동 산불로 주민 삼백이십육 명 대피, 삼백이십육 명 대피. 경남 하동군 옥종면에서 칠 일 산불이 발생해 산림당국이 산불 대응 이 단계를 발령했다.
지난달 이십일 일 발생한 산청 산불이 발생한 지점에서 삼 킬로미터 정도 떨어진 곳이다. 이 산불로 현장에 있던 칠십 대 남성이 양손에 이 도 화상을 입고 인근 병원으로 옮겨졌다. 산림당국은 예초기 작업 중 불이 붙어 산으로 번진 것으로 추정하고 있다. 어, 어제 날짜로 어, 이천이십오 년 사월 팔 일 화요일 동아일보 어, 어제 날짜로 어, 산불과 아, 산사태 관련된 어, 기사를 갖다가 한번 쭉 이제 읽어드렸습니다. 어, 이제 화마가 삼키고 한 그 산불이 발생한 지역에는 어, 임목이 불탔기 때문에 지피식생이 타버렸기 때문에 산사태 위험이 굉장히 높다. 그래서 사방시설을 해야 된다. 그런 내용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